안녕하세요, 비비지입니다.
저희한테 선배님이라 그러세요.
아니, 너무 선배님들이세요.
그래서 뭘 할까?
같이 하자. 그래? 비비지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야!
안녕하세요, 델님들. 저는 이게 될까 멜론 스테이션의 웅디.
네, 저는 쭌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아하.
와우!
아니, 웅디 벌써 이제 봄이 왔나 봐요. 예. 뭐 이렇게 꽃이 많이 폈어요, 이거.
그니까요. 아니, 그니까요. 아주 꽃이랑 나무랑 아주 파릇파릇 피어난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대체 오늘 누가 왔길래 여기 이렇게 나비도 날아다니고 이른 봄이 찾아온 건지 장준웅의 이게 될까 멜론 스테이션 스물두 번째 게스트 비비지를 소개합니다.
비비지 들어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네, 비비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선 우리 델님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둘, 셋. 안녕하세요, 비비지입니다.
와!
비비지라는 이름이 뭔가 되게 낯선지만 또 굉장히 새로운 느낌이 있는데, 그러면은 일단 바로 이게 될까 시그니처 인사부터
음, 맞아요.
아.
시작하도록 하겠사옵니다.
네, 좋습니다. 짤막한 본인 소개가 끝나면 다 같이 꼬웅디.
꼬웅디, 꼬웅디.
네, 맞아요. 제, 저희가 먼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델님들. 저는 웅디입니다.
꼬웅디!
꼬웅디!
꼬웅디! 네, 안녕하세요, 델님들. 저는 쭌디입니다.
꼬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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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엄지입니다.
꼬엄지! 꼬엄지!
안녕하세요, 델님들. 저는 은하입니다.
꼬은아! 꼬은아!
네, 안녕하세요. 신비입니다.
꼬신비! 꼬신비!
아.
아. 사실 굉장히 이제 선배님들을 모시고 인사를 드리는데 자꾸 신인 이렇게 하셔가지고 저희가 또 몸둘 바를
네.
맞아요, 맞아요.
모르겠거든요.
왜 저희한테 선배님이라 그러세요?
맞아요. 편하게 하세요. 저, 저희 일부러 그 선배님들 앉으실 때까지 기다렸다가 앉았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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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럼 이제 앉아서 진행을 한번 해볼까요? 네, 아, 좋습니다.
네.
근데 이게 상황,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 예.
무서워요. 아, 좀 무서워요. <laughs> 죄송한데 눈에 광기가 조금 <laughs>
예.
되게 유교
무서우세요.
예.
아.
아니, 이게 상황에 따라서 저희가 선배일 수도 있고 후배일 수도 있고 조금 다르긴
그거라서, 네.
이렇게 어, 어, 손짓이 너무 무서우세요.
한데. 예.
오늘 방송 못하겠어요. <laughs> 안 그래도 또 이런 반응들이 많더라고요.
보이그룹은 하이라이트 분들, 혼성은 싹쓰리 분들, 걸그룹은 비비지, 선배님들에게 혼동을 주는 경력 있는 신인들. 네, 이런 반응들이 있어요.
어.
네, 맞습니다. 그러면 설레인 하이라이트나 싹쓰리 선배님들을 보고 영향을 받은 부분이 혹시 있으실까요?
어, 일단은 같이 묶인다는 걸 오늘 처음 알았는데 너무너무 영광이고 아, 선배님들이 너무 대단하신 분들이다 보니까 뭐 저희도 그렇게 대단해진다는 그런 신호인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기분이 좋네요.
<laughs>
아, 그러니까요.
어, 말을 너무 잘하신다, 신인분이.
우리 비비지 신인분들 너무 좋고요.
신인의 분들이라는 말도 붙이곤 하나요? 요새?
진짜 긴장하신 거예요?
아, 진짜요?
아니 왜?
왜요?
아니, 너무 선배님, 아니, 너무 선배님들이세요.
왜요? 왜요? 아, 몇
<laughs>
사 년밖에 차이 안 나네.
년, 몇 년 데뷔시라고요?
십구 년 데뷔래.
저 십구 년 데뷔요.
아, 사 년밖에 차이 안 나네.
아, 사 년 우리 데뷔하고 내일 하셨네.
아, 긴장되죠, 오늘
네.
그니까요, <laughs> 오늘
보는 분이.
저희 이십이 년 데뷔인데 선배님들이 되게
어.
이십이 년이에요.
불편하게, 네, 이십이 년 데뷔인데 불편하게
네.
아.
하시네요.
어, 어지럽다.
빵.
그래서
그래서 오늘 사실 비비지 여러분들이 오신다고 하셔서 저희가 준비한 코너가 있는데요. 바로 비비지에 의한, 비비지를 위한 코너를 준비해봤습니다.
위한.
바로바로 비비지 톡!
와.
아, 정말 이게 저희가 대본을 받자마자 굉장히 좀 킹받았던 부분인데요.
맞아요.
어, 어떤
많이
살짝
부분이죠?
킹받았거든요.
킹받아도 조금 너그럽게 봐주셨으면
네.
네, 알겠습니다.
좋겠습니다, 신인분들. 네. 자, 첫 번째 비비지 토크입니다. 하나, 둘, 비비지 이름 오엠지.
오엠지.
뭐라고?
아.
네.
작년 시월에 세상에 비비지라는 이름이 공개되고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거든요.
네.
어.
아무래도 여자친구라는 이름으로 되게 오래 함께해서 새로운 이름이 낯선 분들이 되게 많으셨을 것 같아요. 이게 은하님 본명인 이제 은비, 신비, 엄지 이래서 비비지인지
그러니까 원래대로 가려면 비비원이 돼야 돼요.
원래는
제가 분명히
어
맞아요.
예원이라서
아.
비비원은 아닌.
그러긴 한데 이제 이제 어감상 조금 그룹 이름 같고 멋있는 게 이제 비비지라서 원래는 저희가 알파벳 비비하고 그 G로 갈라 했었어요.
아.
근데 신비가 Z가 더 멋있는 것 같다 이런
비비지. 아
맞아요, 맞아요.
의견을 내줘가지고
G였으면 뭔가 비빅 이런 느낌이어서
비비
맞아.
비빅, 비빅 약간 그런
비비.
예.
느낌이어가지고. 근데 사실 이게 뭐 낯설어 하시는 분들을 보고 멤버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여자친구는 언제부터 예쁜 이름이었냐? 네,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알았다.
그렇죠.
진짜 오참이었다.
그렇죠.
이렇게 반응을 하셨는데 비비지나 이런 거에 대한 그럼 타격은 좀 덜 하겠어요?
진짜.
전 비비지 좋았는데?
그러니까
여자,
네.
저희도 여자친구 때부터 좀 빨리
여자친구 때.
맞아요.
스며들었죠.
어.
그래서 예.
여자친구는 진짜 몰래카메라인 줄 알았고 비비지는 저희가 선택했어요.
예, 저희가
저희가 이렇게 후보 중에.
어. 근데 뭔가 좀 비비지 같으세요.
그쵸.
네,
네, 좀 진짜 비비지
어울려, 어울려.
지금 진짜 비비지 같아요.
같으세요.
비비지 같아요.
감사합니다.
제일, 제일 잘 어울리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비 지.
진짜 감사해요.
아, 근데 연예인 이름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그 서치라고 하잖아요.
어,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흔히 이름이 흔하면 에스엔에스나 이런 곳에서 좀 피드백을 찾기가 어렵잖아요.
힘들죠.
맞아요.
사실 비비지 분들도 검색 난이도가 좀 높은 편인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아무래도 엄지님은 온 세상 엄지손가락 다
맞죠.
다 나오죠.
나오는. 예.
그리고 이제 한번 시상식이나 레드카펫 한번 하면은 엄지척을 많이 하시잖아요.
아!
그래서 온 가수분들의 엄지척을 제가 진짜
아, 아 맞아 맞아.
다 엄지척을 하시니까 예.
아하.
맞네 맞네.
그리고 그 여러 연예인분들이 뭐 되게 신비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아, 아,
아, 맞아요.
네.
몽환.
신비한 컨셉도
네.
아 맞아.
많고 뭐 맞아,
어, 뭐, 뭐 신비로운 뭐 눈동자, 뭐
몽환 신비.
눈동자
맞아, 맞아.
신비로운 뭐 누구 막 이러면서.
어.
아, 그리고 은하님은 뭔가 우주 사진이 엄청 왕창 나올 것 같아요.
아, 아 사실 서치하다 보면 우주는 별로 그게 안 되고요.
너무 웃긴 거.
그 막 뭐 저는 은은하게 아니면 뭐 생각은 하고 말하니, 막 생각은 하고 말하니, 막
아, 아,
아, 은하고.
네, 이런 게 조금 있고, 네,
뭐, 그러니까 맞아. 언니는 오히려 그 이어지는 뭐뭐
맞아, 맞아.
네, 지은하 이런
은하긴 한데, 어,
맞아.
거.
은하.
네.
맞아요. 근데 저도 있는 게 앨범, 앨범에서 포토카드 몇 장 준다.
뭐가 있으시죠?
야, 골든차일드 이번에 포토카드 여섯 장 준다.
아.
아.
네, 이런 거 있고.
아, 띄어쓰기 하시면 좋겠다.
야, 우리 애들, 야, 우리 애들 콘서트 하는데 통장 준비하자.
아.
통장 준비.
오, 통장님이, 우와.
야, 앨범 나온데 통장 준비하자.
와우.
이런 장준도 저도 많이 들어가요, 사실.
어떡해.
어.
예.
근데 저도 이름이 또 외자거든요.
맞아요.
외자.
웅.
검색하기 그래서 웅이어가지고 요즘 막
어, 어, 요새 웅
아이고, 아이고.
구웅, 막 최웅, 막 이런 거 엄청 많잖아요.
핫하잖아요. 네. 맞아.
예, 임영웅 씨. 좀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너무 힘든데.
예, 임영웅 씨. 굉장히 이름에 대한 에피소드가 많은데 진짜 레전드 기사가 하나 있더라고요. 기자님이 많이 급하셨는지 <laughs> 엄지 씨를 엄마라고 기사를 내셨어요.
여자친구 엄마.
어, 혹시 엄지 씨는 이, 혹시 엄지 씨는 이 기사 보셨나요?
아, 그럼요. 저희 이 오타 그 기사짤들이 유명한 그 시리즈가 좀 있어요.
너무 좋아하지, 이거.
네네.
집 없는 칼국수.
흐트러짐 없는 칼국수.
아,
음.
칼국문데, 예,
칼군무인데?
네, 칼국수.
아, 칼국무 칼국수.
칼국수도 있고.
드시고 싶으셨나 봐요.
그리고 저희 옛날에 뭐 치킨 광고했어요. 여자 치킨도 있어요. 있어요.
아, 그건 심지어 약간 치킨 브랜드에서 무슨 치킨, 뭐 전속 모델, 여자 치킨.
어. 어, 하여간, 어, 전속, 어, 어, 전,
전소 모델 여자 치킨.
맞아. 전속도 아니어서
전, 전소 모델?
어,
전속 모델,
전소 모델 여자 치킨 있었고.
전소모델 여자 치킨.
저희 진짜 뭐가 많았어요.
어, 진짜 자주 있으시네요.
엄마!
가끔 엄마라고 불러요, 그래서.
아, 진짜요?
네, 어, 어.
엄마.
비비지면은 그럼 뭐 걸릴 만한 게, 네, 눈 비비지 마나.
비비지 마.
아, 비비지 마.
아, 그런 거밖에 없을 거예요,
어.
네.
아마.
야, 뭐 에스티로더 비비 지린다 약간 이런 거.
어.
약간 이런, 어, 비, 야, 이 비비 지린다 약간 야, 요런 거.
아, 비비 지린다?
진짜.
예, 커머력 비비 지린다 약간
아, 진짜 좋다.
어, 비비 지린다.
요런 거에서만 조금 언급이 되겠네요.
음.
예.
아, 네네.
아, 그러네.
됐나요?
소리가 들리네.
됐을까요? 감사합니다.
어,
어, 역시 신인 같아.
아, 진짜.
어우, 그니까요.
이런 실수. 너무 귀엽다.
신인 같아.
아,
자, 그럼 다음 두 번째 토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죠?
네.
자, 하나, 둘, 비비지 웃겨 디비짐.
비비지 웃겨. 디비지.
귀엽다. 귀엽다.
아, 그렇죠.
귀여워.
또 비비지 그룹이 또 꽤나 웃긴 그룹이거든요, 사실.
맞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진짜 재미진 우리 비비지 여러분들의 짤을 좀 모아봤는데요.
네.
어.
일단은 우리 신비님께서 우주소녀 은서 씨와 라이브를 하는 도중에 아찔했던 순간이 있더라고요.
아. 아.
야, 너 누가 이렇게 뜯어진 거 입고 다니래? 어?
아, 그래. 우리 팬분들이 사주신 거야.
<laughs> 알았어. 너무 예쁘다. 나 진짜 이런 거 입고 싶어. 나 이렇게 뜯어지는 거 진짜 좋아해. 나는 막 내가 어? 찢어서 입고 다닌다니까?
아, 저 너무 식겁해가지고 저때.
어...
그때 약간 조금 식은땀 났어요.
음,
아, 왜냐면 사실 뭐, 뭐 친구가 선물해줬다, 같은 멤버가 선물해줬다 이러면은 뭐, 그래, 뭐 예쁘네 했을 텐데
그쵸.
아, 그쵸.
팬분이 선물해줬다 그러니까
그쵸.
아우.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난 막 찢어 입어.
나 내가 찢어 입잖아.
이런 거 되게 좋아해. 막 이러.
박박 찢어 있잖아.
맞아.
우리 또 신비 씨 못지않게 예, 아주 만만치 않은 아찔한 일화가 있으신 분이 있대요.
맞습니다. 네, 인스타그램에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로 팬들과 소통하는 도중에 유독 엄지 씨가 무물할 때마다 화제를 또 이렇게 몰고 다니시는데 여기 이 사진도 또 크게 이슈였거든요.
아, 네네네. 일코, 일코. 아.
<laughs> 일코용으로 냅다 엑스레이 사진 이렇게 주시는
네.
네네.
패기를 보여주셨는데
네네.
어, 두개골 너무 예쁘다.
두개골이요?
야, 대칭이 완벽하네.
확실히 여기가 이제 마스, 마스케라라고 하죠.
광대.
노래 잘하실 광대고. 아, 축농증은 없으시네요? 그래도? 다행이네, 그래도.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보실 줄 아시나 봐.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제가 눈이 좀 깊죠?
그니까요. 눈이 엄청
어, 그리고
눈이 좀
이렇게
눈이 깊어.
깊어요.
있으세요?
어, 얘가 아이홀이 깊어가지고.
아이홀이
어우.
눈이 이렇게 딱 커요.
깊어요.
아이홀이 보인다고요?
어.
딱 브래드 피트.
약간 나이 들면서
딱 브래드 피트거든요, 이게 딱.
아이올, 아이올이 이렇게.
더 커질 것 같아요.
이게 아이홀이 보인다고요? 네. 아니, 보이잖아요.
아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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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이잖아요.
보이잖아요, 여기.
눈구멍이 보이잖아요, 이거.
예쁘죠?
어.
아, 눈 그렇게.
코도 좀 짧아요.
어, 어, 코, 어, 코도 너무 예쁘시고, 이빨도 너무
코도 좀 짧아요. 코 짧고. 네, 감사합니다.
맞아.
고르시고.
감사합니다.
예.
예뻐. 미인상, 미인상.
이거 관상 봐주시네.
동안, 동안.
네. 말년에 잘 될 관상이세요. 자, <laughs> 팬분들께서 이렇게 엑스레이 사진을 올릴 바엔 차라리 아이돌 덕후라고 티를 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차라리 아이돌 덕후임을 티내고 다니겠다는 우리 나비 여러분들께 해주고 싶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나 서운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서운해.
아, 근데, 아, 난 이거보단 난 티 낼래.
어때서?
<laughs> 아, 난 싫어.
이걸로 약간 그런 거 하면 괜찮지 않아요? 애꾸? 엑스레이 꾸미기?
애꾸, 애꾸?
<laughs> 약간 스티커 이렇게 해가지고 애꾸.
어!
눈알, 눈알도 이렇게 붙여주고
어, 약간
안경 선글라스도
예쁘게. 어, 어,
어.
끼워주고.
어,
어, 해주고,
어,
어,
어, 어.
예쁠 것 같은데. 애꾸 해보시길.
어. 애꾸.
애꾸. 근데 그 와중에 또 은하 씨는 또 바쁜 나날을 보내고 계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어, 깜짝 놀랐어요.
아, 네.
너무 바빠.
아니, 진짜 저 깜짝 놀랐어요.
어.
아니, 비비지 데뷔 준비도 바쁘실 텐데 이렇게 슬라임을, 슬라임 유튜버로
네. 아. 아.
아,
데뷔하셨는데 이 짤 보신 적 있으세요?
아.
근데 진짜 뭐가 많다.
아, 이거.
아니, 저는 이거를 그 대본으로 이렇게 조그맣게 봤는데 진짜로 하신 줄 알고 은하 슬라임 이렇게 쳐봤어요.
아. 아, no. 지금 이 순간 이거예요. <laughs> 이 순간.
어, 그 짤은 없으신가요?
<laughs> 네.
그 은하 언니 이것도 열대야에서 나온 건데 저희 열대야 이 안무 있거든요. 근데 이 안무에 은하 언니가 옆에 이렇게 비닐봉지로
아. 쇼핑백.
<laughs>
합성 사진 있는데 이거 몰라.
<laughs> 네, 그 합성
넣어주실 겁니다.
이거 없어요?
사진. 이거,
넣어주실 거예요.
이거 있거든요.
이거요. 네.
어, 진 알고리즘께서 굉장히
이거 이거 넣어주세요.
그러니까 어
일자리 직업을 많이 찾아주셨네요.
맞아요.
에.
선택하신 거야.
그럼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알고리즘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슬라임. 네. 알고리즘 씨, 어, 앞으로도 이런 재미난 알고리즘 연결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비비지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화이팅!
이야!
그러면 이제 또 다음 코너로 넘어가 봐야죠, 준디.
그쵸.
아,
아, 기대된다.
아, 이 시, 이 시간이 와버렸네요, 진짜.
이쯤 되면 기대돼.
가봅시다.
오렌지, 디비지, 그 다음에?
하나, 둘, 비비지 말빨 죽이지.
비비지 말빨 죽이지.
아,
와, 어, 근데 되게 잘 고민하셨다.
진짜.
비비지가 또 말솜씨가 장난이 아니셔요. 이게
그럼요.
아,
토론만 했다 하면 논리 갑이 되는 그룹인데 한동안 대한민국을 휩쓸었던 엉덩이는 한 덩이 두 덩이 그 대란이 바로 여자친구 콘텐츠에서 시작됐다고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까 이제 저희 앞서서 단톡방 유, 유출에서 이제 그 논쟁 있었잖아요.
맞아요.
아, 별로 안 친한 사람의 고춧가루, 이에 고춧가루 꼈을 때 빼준다, 안 빼준다.
네네.
이거에 대해서는 어떤.
아, 빼주는 거 아니, 아, 빼주는 거 아니지.
혹시
빼주는 거 아니지.
아, 미안해요. 아, 빼주는 건 아니지.
어, 빼주는 건 아니지. 아, 그건 삐야.
아, 미안해요.
그건 삐삐야. 어, 그건
빼주는 건 좀
아, 미안.
삐.
그렇고.
아, 미안해요. 아, 전 빼줘서. 네, 미안해요.
어, 강준아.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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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렇게 그러죠. 저는 빼줘서.
와, 다정킹이네요.
와, 진짜 다정하다.
자, 그러면 어떤 의견이셨는지 후토크를 한번 해볼까요?
전
저희는 다
어,
어,
말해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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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별로 안 친해도?
네, 근데 이렇게 대놓고 말고
네.
음.
그냥 이렇게 귓속말로 이, 어,
네. 아니면 거울을 슬며시 주거나.
거울 한 번 보라고.
아, 저희가 그래서 오늘 제작진 분들 중에 실제로 고춧가루, 실제로 고춧가루 껴놓으신 분이 있어요. 가서 말씀 부탁드릴게요.
마스크를 다 벗어주세요.
마스크를 열어주세요.
<laughs>
벗어주세요.
<laughs> 마스크를 열어주세요.
마스크를 열어주세요.
벗어주세요.
<laughs>
복면 고춧가루.
아니 진짜 너무한 방법 제가 아까 그 단톡방에서 말했어요.
어떤 거죠?
<laughs> 점심에 제육 드셨나 봐요.
와! 야.
<laughs> 그러니까 너무한 방법, 너무한 방법.
떡볶이도 있지.
어, 저는 말 못해요.
진짜요.
근데 만약에 말을 안 했어. 말을 안 해줬어. 이렇게 집에 가서 거울을 봤는데 고춧가루가 껴졌어요.
너무 기분 나쁘지 않아요?
너무 기분 나쁘고, 너무 기분 나쁘고, 자존, 뭐야, 속상하고, 자존, 뭐야, 속상하고, 약간 배신감 들고 그러지 않을까요?
너무 기분 나쁘지 않아요? 너무 속상해. 너무 속상해. 창피해 하지 않아요?
그니까요.
근데 그, 어? 왜 화내요? <laughs> 왜 나한테 화내요?
아니, 어쨌든 간 그 보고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
그쵸, 그쵸.
고춧가루를. 어, 근데 나한테 얘기를 안 해줬어.
못됐네.
완전 배신감.
그걸 뭐 안 해주냐. 그걸 뭐 안
완전 배신감.
그럼 어떻게, 그럼 어떻게 얘기해야지?
해주냐.
어, 고춧가루 꼈으니까 가글하고 오세요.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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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 이 한번 확인해.
아, 이 한번
어.
어.
아니
확인하세요.
아니, 아니, 거울 한번 보고 와.
거울을 이렇게 거울을 이렇게.
약간,
네.
아, 저는 약간 아씨, 나 뭐 꼈나? 이러면서 오히려 제가 예, 들리도록, 들리도록 아, 나 뭐 꼈나?
아 자기가 아, 아.
이렇게 볼 것 같아요, 저는.
근데 그거 눈치 못 채는 사람도 사실 많아서
맞아, 많아,
아,
어 꼈나 보다
많아.
그래요?
어.
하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은?
익명의 편지로 당신은 어, 이해 고쿠였습니다.
맞아, 익명의 편지로. <laughs> 고춧가루가 끼셨습니다.
<laughs>
명.
아니면 아이폰을 쓰면 이제 네이버에 고춧가루 검색해서 <laughs> 고춧가루 에어드롭
아. 에어드롭으로, 에어드롭으로?
예?
고춧가루.
나 그러면 숙취, 숙취 느껴가지고 나 죽을래. <laughs> 그냥 혀 깨물래, 혀 깨물래.
아, 너무 웃기다.
아. 그러면 이제 마지막 코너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쉽다.
제일 좋아하시는 거.
와.
<laughs> 마지막 코너는 바로바로 비비지 나비 사랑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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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팬덤명이 정해졌잖아요. 예, 바로
맞아요.
나비.
나비입니다. 나비.
너무.
팬덤명이 이제 나비가 되고 나서 나비분들이 정말 원하는 게 있어요.
음.
바로바로 에스파 Savage에 나오는 나비스 We Love You 이 구간을 비비지 분들이 불러주시는 게 팬분들의 소원이래요.
아. 아.
이거, 이거까지 해야 되지.
어, we love
You.
시작.
나비스, we love you.
나비스, we love you.
오.
그래서 이제 나비스 콜링에다가 이어서 신비 씨는 팬분들께 나비 코스프레를 준비하라고 엄포를 놓으셨다고.
음, 음.
그래서 이제 팬덤명이 공개되고 나서 팬분들도 이미 나비에 과몰입 중이시래요.
어머, 어머.
그렇다면 팬분들께서 팬싸에 오실 때 나비 코스프레를 하시면 이 중에 어떤 거라고 오셨으면 좋겠나요?
아, 귀여워. 어머, 어머, 어머. 이제 진짜 네 번째 분이 오면 진짜
감동 이것도.
감동은 이것도.
약간 눈물 날 것 같아요.
어.
어, 감동은 진짜 비비지
진짜 약간 진짜
아, 근데
이러면서
아름다워.
이거는
아름다워.
펼치시면 너무 아름다워.
대신 그 날개짓 하면서 올려야 돼.
어. 이렇게 비비지 이러면서.
어, 아름다워.
어.
근데 이제 또 저희가 여기서 나비스 콜링 하면 이제 삼 번이 와야죠.
저게 약간 포인트야. 아.
아.
절대로 뒤돌아보지
아, 그러네, 그러네.
맞아, 맞아,
마라.
삼십 퍼센트
맞아, 맞아.
약간, 약간 미래
세일해가지고. <laughs> 삼십 퍼센트 세일 하셔야 되거든요.
아,
예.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저렴하게 구입하세요.
이지 노트.
있네요.
자, 이제 드디어 바라고 바라던 본론 신곡 홍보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음, 물론. 아.
와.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사실 데뷔곡을 두 개나 갖고 있는 특별한 경험을 하고 계신데
진짜 너무
음.
맞아요.
특별해.
그 두 데뷔곡의 결이 무척 다르다고 해요.
너무너무 달라요.
오, 그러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헐, 근데 진짜 처음 들려드린.
네.
어, 그래요?
아, 그래요?
처음 들, 들으시는 거예요.
네. 이거 엉덩이 들썩들썩인데? 못 참아, 이거.
어, 진짜 이러고 있잖아요.
<laughs> 노래 너무 신난다.
노래 너무 좋아요.
어?
완전 좋은데? 밥밥.
네,
네,
밥밥.
밥밥입니다.
밥밥입니다.
나오자마자 계속 엉덩이가 들썩거려.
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진짜 진짜.
응.
밥밥입니다, 밥밥.
네.
디팡, 디팡 타면서 들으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뒷방, 뒷방.
약간. 어, 월미도에서 막 이러면서 이러면서 팍팍 이러면은 되게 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이렇게. 네, 두 번의 데뷔, 그리고 다른 느낌의 데뷔곡, 비비지 분들은 어떤 다른 느낌을 받고 있을지 좀 궁금합니다.
어, 근데 확실히 저희가 첫 번째 데뷔 때는 너무 뭘 몰랐잖아요. 근데 그래서 좀 이렇게 이번에는 저희가 좀 여유 있게 또 하고 싶은 것들 좀 이렇게 하면서 하는 그런 마음의 여유가 있고
그쵸.
음.
좀 더 뭔가 자신이 있고 저희 회사랑 막 스태프분들이 너무 이렇게 잘한다 잘한다 막 자존감을 너무 올려주셔서 좀 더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어깨를 펴고 당당한 모습으로 좀 무대를 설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저희로서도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아. 아, 말 너무 잘하신다.
아.
유엔 연설이었어요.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좀 이제 듣고만 가면 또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보컬과 댄스로 나눠가지고 killing part를 더 자세하게 살펴볼까 합니다.
네, killing part로 나눠서 일단
오.
음, 네네.
우선은 먼저 보컬 killing part로 저희가
어.
오.
보여주셨으면 좋겠는데요.
근데 어디를 부르죠?
뭘 부를까?
어디가 killing part야, 보컬이?
다 killing이긴 한데 어, 거기 Check This Career 이거 여기랑 그냥 후렴?
응. 거길 할까? 그래.
어, 진짜 민주적이다.
아니면
정상회담 같아요.
오. <laughs>
그래.
그래. 자, killing part 갑니다.
네.
네.
이 기분을 따라 pop up, just feel the music pop up, that's right. Pop up, 빠르게 뛰는 my heart. 이 리듬을 따라 pop up, just feel the music pop up tonight. 너만이 빛나서 shine.
야!
노래 너무 좋아요.
이 정도입니다.
목소리 너무 예쁘시다, 진짜.
그니까.
그럼 다음으로 이제 댄스 killing part는 어떤 분이 보여주시겠어요?
사실 저희가 이번에 노래도 killing이 많고 춤도 killing이
안무도 너무
안무도 killing 진짜 많아요.
많아가지고 그래서 뭘 할까?
많아가지고. 그러면
이거랑
이것도 이거랑 이거 하자.
근데 이거는 혼자 하기가 그러니까.
같이 하자.
그래?
어?
뭐야?
오!
아, 요 정도?
와!
이 정도입니다.
이야.
이렇게까지 본격적으로 쳐주신 분들 처음이에요.
아, 진짜요?
처음이에요. 예.
저희 처음 보여드리는
노래도 그렇고.
저희는
거라서.
음.
네.
세 명 같지가 않아요. 엄청 많은.
아, 감사합니다. 그거
맞아요.
감사합니다.
진짜 저희가 너무
맞아, 그거 진짜.
진짜 엄청난 칭찬.
바라는 말이에요.
프듀 일 화 때 같았어요, 되게. 예.
어.
예, 진짜 프듀 일 화 때처럼 딱 모여서 이렇게 하면은
아, 백한 명 같아요.
백한 명 같았어요, 진짜.
어, 감사합니다.
어.
와, 진짜 너무 감개무량합니다.
아, 어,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 VIVIZ 여러분들과 함께 아주 so busy하게 토크를 해봤는데요.
응.
이게 될까 멜론 스테이션을 방문해주신 소감 한 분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선배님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사실 이게 첫 예능이거든요.
맞아요.
오.
제가 오늘 그래서 굉장히 떨렸는데 오늘 진짜 선배님들 덕분에 너무 편하게 하고 가는 것 같고요. <laughs> 다음에 또 봬요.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저는 진짜 우리 갓 데뷔한 신인 걸그룹 중에 이렇게 일 호선 vibe가 나오시는 분은 처음 봤거든요.
어, 이렇게, 어, 뭐 할래?
야, 뭐 할래?
그래, 그거 해.
역시.
요즘 신인분들은 대단하십니다.
어.
네.
좋아요.
저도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어, 다음 컴백 때 봬요. 안녕.
에.
오늘 또 아침부터 하는 촬영인데 이게 진짜 이렇게 이끌어주시는 엠씨분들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어, 맞아.
근데 이 두 분이 진짜 같은 그룹이시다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 두 분이 케미가 진짜
오.
<laughs>
좋으시고
맞아, 맞아.
음.
저희를 너무 재밌게 이끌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유.
와.
너무 재밌게 오늘 잘하고 갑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VIVIZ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한번 두근두근 설레는 활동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VIVIZ 대박 기원!
VIVIZ 대박 기원!
아, 감사합니다.
대박이요?
잘 모르겠어요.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우와!
오늘 날씨 알려줘.
오늘 서울의 기온은 이 도이며
<laughs>
우와! 와, 대박이다! 와!